<coughs> 안녕하세요, 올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할 것은 위신 리틀 매직을 리뷰할 것이고요. 위신사에서 만든 리틀 매직입니다. 일단 색부터 보자면 하얀색, 파란색, 빨간색, 노란색은 일반적인 색 같지만 일반적인 색이고, 초록색과 주황색은 색이 탁합니다. 보기 불편할 정도로 탁하다는 건 아니고 살짝 탁합니다. 그래서 보는데 불편한 것까지는 아니고요. 처음 왔을 때는 이런 상자에 담겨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이 윗부분을 열면 큐브와 팜플렛이 들어있습니다. 팜플렛은 공식과 회전기호 등이 적혀있는 것 같고요. 개봉했을 때는 좀 더럽습니다. 많이 먼지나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더럽습니다. 하지만 가격이 5,000원입니다. 5,000원 정도에 이 정도 성능이라면 감수하고 살만하죠. 정말 좋은 성능을 내고 있는 것 같고, 그 다음으로는 이제 요즘 나오는 이제 스티커의 마감 상태는 매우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하지만 5,000원이죠, 가격이. 하지만 그래도 스티커 마감이 이 정도면은 매우 좋을 거라고 괜찮아. 5,000원 가격이면 매우 쓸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여기가 약간 너무 튀어나온 것과 약간 가위로 자르다가 만 듯한 느낌. 찢어지진 않았지만 살짝 튀어나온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런 것은 손톱으로 살짝만 긁어도 없어지기 때문에 이게 막 걱정할 것 같은 건 아닌 것 같고요. 플라스틱 재질은 약간 좀 싼티나는 재질입니다. 스티커리스를 보면 아시겠지만 보다시피 약간 이게 무광인데 살짝 광이 납니다. 보다시피 여기 보시면은 울퉁불퉁한 게 보이시죠? 이게 약간 좀 뭐랄까 약간 그냥 이런 발크 같은 큐브들은 매끄럽게 지나가죠. 이건 살짝 손에 느낌이 어떤 느낌이 나는데 약간 이질감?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이질감이 살짝 있네요. 그래서 이제 아예 못 쓸 정도는 아니고 이런 오돌토돌한 것 때문에 약간 좀 더 덜 미끄러지는 것 같습니다. 땀도 덜 차는 것 같고요. 계속 쥐고 있었을 때. 그리고 스티커는 정말 매우 얇은 것 같습니다.
하지만 아쉬운 점이라면 이 아까 봤던 그 울퉁불퉁하고 약간 산티나는 재질의 스티커를 그대로 붙인 거기 때문에 이게 스티커가 얼마나 오래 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스티커는 그냥 오래 갈 것 같진 않고 쓰다 보면 살짝 손톱으로만 건드려도 금방 떨어질 것 같네요. 그리고 로고의 변화입니다. 이전에 나오던 리틀 매직들은 로고가 이런 형태였습니다. 하지만 이제 요즘 나오는 리틀 매직은 이런 로고로 바뀌었더라고요. 저는 이전 로고든지 전부 다 괜찮은 것 같지만 스티커리스는 이 기존의 로고가 좀 더 괜찮은 것 같네요. 속도를 한번 보도록 하죠. 속도는 이게 개봉한 직후에 리뷰를 하는 거라 가지고 하는 거여서 그냥 막 잘 되진 않네요. 약간 장력 조절과 관리만 하면은 매우 좋은 회전력이 나올 것 같습니다. 두 칸 살짝 넘게 돌아가네요. 현재는 이게 한계인 것 같고, 관리를 이건 제가 그동안 쓰던 리틀 매직입니다. 관리를 하면은 네, 세 칸 그 정도까지 돌아가네요. 잘하면 한 바퀴도 돌아갈 것 같습니다. 다음 코너 커팅입니다. 코너 커팅은 이제 네, 코너 커팅은 한 요 정도까지 되는 것 같습니다. 개봉한 직후인데도 이 정도까지 코너 커팅이 되는 거면 정말 매우 좋은 것 같네요. 그럼 옆 코너 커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매우 좋네요. 옆 코너 커팅도 관리만 하면 이 선까지 갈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여기가 최대인 것 같네요. 그 다음에 스티커가 약간 근데 보다시피 광이 납니다. 스티커에서 약간 그냥 이런 스티커랑은 다르게 약간 좀 미끄러운 그런 느낌입니다. 물론 실제로 만졌을 때는 미끄럽진 않은데 살짝 좀 싸구려 스티커 같은 느낌이에요. 그래서 스티커가 얇아서 예쁜 것 같습니다.
그러면은 이제 한번, 그리고 이게 전에 나오던 리틀 매직과 요즘에 나오는 리틀 매직의 색상도 약간 바뀌었더라고요. 스티커리스는 그런 것 같은, 그런데 스티커는 확실히 모르겠습니다. 그럼 비교해보도록 하죠. 네, 이것도 리틀 매직입니다. 제가 개조한 것 뿐이죠. 기존에 나오던 리틀 매직의 색은 이랬습니다. 근데 요즘 나오는 걸까 비교를 하면은 요즘 것이 훨씬 밝죠? 밝습니다. 요즘 리틀 매직이. 이 점은 뭐 그렇게 신경 쓸 건 아니고 그냥 그렇답니다. 그 다음은 이제 내부입니다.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죠. 빛이 네, 이게 네, 코어는 기존에 예전에 나오던 리틀 매직과 똑같은 코어를 쓰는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블럭을 보면은 똑같이 이게 3단입니다. 이렇게 했을 때 하나, 둘, 셋, 세 개고요. 이 코너의 이 부분과 맞물리는 위치를 보시면은 이 부분은 약간 잔츠? 다이안의 잔츠랑 약간 비슷한 것 같네요. 그리고 이런 파인 홈? 확실히 초점이 잘 안 잡히네요. 어쨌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, 코너는 이 기준이 깁니다. 길고요. 이런 선까지 선이 4개가 있습니다. 이 선은 마찰을 줄여가지고 속도를 낸다고 하죠. 이것도 괜찮고 내부도 괜찮습니다. 모든 면에서 좋은 큐브인 것 같습니다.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